자, 이백사 번 문제 봅시다. 자, 이 숫자 나왔으니까 치환한다라는 건 아는데 얘는 약간 친구들 보면 애매할 거야. 자, 얘를 얘로 나누는 건데 이를 만약에 x로 잡게 되면 십칠은 뭐가 됩니까? x 플러스 십오가 될 것이고, 그럼 x의 천백십일 승을 어떻게 십칠이니까 x 더하기 십오로 나누게 되면 몫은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는 r이 될 건데, 여기서 얘를 죽이기 위해서 x에 마이너스 십오를 집어넣으면 허덜덜덜덜덜 얘가 r이 되고, 일단은 얘가 홀수승이니까 음수 나와서 실패고 숫자가 너무 커서 실패야. 그러니까 이건 아니야. failed, 실패야. 자, 얘를 x로 잡아보자. 얘를 x로 잡아버리면 어, 십칠을 x로 잡는 거야. 그럼 얘는 x 빼기 십오죠. 그럼 x 빼기 십오의 천백십일 승, 얘도 꼬라지 똑같겠죠. 그럼 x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이고 나머지가 r이다. 이 경우는 영을 집어했잖아. 영을 집어해도 똑같이 어떻게? 마이너스 십오의 천백십일 승은 r이다. 얘도 틀리는 거야. 야, 가면 씨발 이건 어떻게 푸냐는 거지. 얘는 친구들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어, 얘가 어떤 원리냐면 이렇게 숫자로 수로 해서 나오는 이런 나눗셈 문제 있잖아. 얘는 뭐냐면 피제수, 나눔을 당하는 수 있지. 피제수에 얘가 거듭제곱으로 나오거든. 이렇게 A, M승. 그리고 어, 제수 있잖아. 뭐 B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 A의 M승을 B로 나눈다 이렇게 있다 치면은 이 밑과 제수의 차가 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 정도만 나게 만들어줘야 돼. 그럼 얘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십팔이거나 얼마야? 십육이 될 거야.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 한 요령을 알고 있어야 돼. 맞지? 지금 이 밑과 이 제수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정도 차이가 나는 이 방향성, 얘가 이 문제의 노트야. 하나 적어놔도 좋고. 자, 그럼 결국에 얘가 가능하냐라는 거야. 십칠이니까 얘를 십팔이나 밑을 십육으로 바꿀 수가 있냐라는 건데 있지. 얘가 이의 거듭제곱이잖아. 얘가, 얘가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얘를 이의 사승의 거시기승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 자, 무슨 말이냐? 이거는 중이 거 기초가 좀 있어야 되지. 얘를 사로 나눈다. 사, 이, 팔 되고 삼십일 되고 사, 칠에 이십팔 되고 삼십일 되고 사, 칠에 이십팔 되고 삼 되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가 무슨 뜻이냐? 이의 천백십일 승인데 왜 사로 나눴냐면, 왜 사로 나누었냐면, 어, 요 십육이 바로 뭐야? 이의 사승이니까 얘를 간단한 지수 법칙을 써서 밑을 이의 사승으로 쌤이 어떻게 만들 생각인 거야. 만들 심상인 거야. 그럼 얘는 이의 사승 곱하기 이백칠십칠 승 더하기 삼이거든, 친구들아. 그럼 얘는 어, 지수 법칙이 뭐냐면 거듭제곱에서 밑이 똑같을 때 지, 거듭제곱의 곱셈은 지수의 덧셈이라고. 그럼 이 덧셈이 거듭제곱의 곱셈으로 만들 수 있다고. 그럼 곱하기 이의 삼 승 똑같은 말이잖아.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를 또다시 뭐라냐면 a의 엠엔승은 일에서 중이 개 중이에 또 일에 바꿀 수 있잖아. 이해 갔나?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 이거 모르면 안 돼. 연습해. 얘는 뭐다? 이게 지수라고 해서 고등학교 이 학년 대수에 바로 또 나와. 지수라고. 자, 얘를 이의 사 승에 이백칠십칠 승 곱하기 이의 삼 승으로 만들 수가 있어. 이해 갔어? 그럼 얘는 또다시 이의 삼 승을 팔로 만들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가 중요하거든. 얘가 중요한 거야. 이해 갔어? 얘가 중요한 거다, 친구들. 그럼 얘를 십육이라 바꿔버려. 그럼 십육에 이백칠십칠 승 되고 얘는 팔인데 앞에다가 이렇게 곱해줄 거라는 거야. 자, 이해 갔죠? 지금 이의 천백십일 승을 이렇게 이쁘게 바꾸었어. 자, 이렇게 돼버리면, 자, 적을 데가 없으니까 요쪽에다가 한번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 친구들. 자, 요쪽에다가 이제 진짜로 한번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이의 <clears throat> 천백십일 승을 뭘로 나눈다? 십칠로 나눴을 텐데 이의 천백십일 승을 우리가 어떻게 바꿨어? 팔 곱하기 십육에 이백칠십칠 승으로 바꾸고 얘를 뭐로 나눈다? 십칠로 나누는 거라고 보자고. 그럼 여기서 십육을 x로 잡아버리면 얘는 뭐 됩니까? x 더하기 일이 되겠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럼 이제 등식화 시켜서 항등식으로 만들 거야. 문자로 치환을 해서 팔 곱하기 x의 이백칠십칠 승. 이제 이해 갔어? 왜 이 이의 삼 승을 앞쪽에 적었냐면 이걸 많이 풀어본 친구들이면 얘가 문자의 차수가 돼버리면 얘는 뭐가 된다? 그거의 계수가 돼버리거든. 그래서 앞쪽에 적어준 거야. 그럼 얘는 뭘로? 얘가 x 플러스 일이지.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뭔지 모르지만 큐엑스가 나올 거고 나머지는 r이 나올 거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다? 어, r 값을 구하고 싶은데 이 거지 같은 큐엑스가 만들었으니까 얘를 죽이면 되잖아. 그럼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x에다가 뭐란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팔 곱하기 뭐 됩니까? 어, 마이너스 일에 이백칠십칠 승은 이렇게 될 거고 맞습니까? r 값이 되겠죠. 그럼 r은 얼마가 돼? 에이 된장 씨, 짜증나. 가면 안 돼. 자, r 값 얼마가 되냐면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팔이 되죠. 그럼 직관적으로 일단 좀 풀어보자. 직관적으로. 마이너스 팔이라는 게 여덟 개가 부족하다는 거야. 우리가 앞전에서 선생님이 설명했지. 몇 개씩 먹는데? 열일곱 개씩 먹는 거야. 열일곱 개씩 먹는데 몇 개가 부족해? 여덟 개가 부족하다는 말은 아홉 개가 남았다는 뜻이잖아. 그 나머지는 얼마입니까? 오 번이 될 거라는 거야. 근데 이렇게 안 풀고 이제 식으로 푸는 것도 선생님이 가르쳐야 되겠다. 당연히 가르쳐야 되니까 개로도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할게. 지우고 음, 자 봅시다. 지금 얘를 역치환할 거야. 역치환해버리면 팔 곱하기 x가 십육이죠. 십육의 이백칠십칠 승은 어, 십칠에 맞죠? 몫은 뭔지 모르면 상수일 거야. q 될 거고 나머지가 빼기 팔이야. 어떻게 썼죠? 아까 전에 이 몫에 곱해진 이 제수의 덧셈과 뺄셈을 시행하는 거야. 덧셈부터 시행해야 돼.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이 값을 양수로 만들 거야. 지금 원래는 얘가 없었잖아. 없었, 없었지만은 이게 더하기 십칠 빼기 십칠에도 어차피 십이, 영을 더하는 거. 이게 영이잖아. 이게, 이게, 어, 이게 영이잖아. 이해가죠? 그럼 다시 팔 곱하기 십육의 이백칠십칠 승은 십칠 곱하기 q에다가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구잖아. 플러스 구 빼기 십칠 되겠죠. 여기서 뭐란다? 요 프론트 쪽에 있는 얘와 얘를 갖다가 공통인수로 제껴버리는 거예요. 그럼 다시 팔 곱하기 십육의 이백칠십칠 승은 십칠로 묶어버리면 q 빼기 일이 되고 더하기 구가 되니까 끝났죠. 얘 분명 이 식을 보면 얘는 이렇게 묶었을 때 이만큼의 묶임이 발생하고 나머지가 구가 되는 거니까 답이 나오게 되는 거야. 다시 이해 못하는 친구 위해서 장제법 한번 써보면 팔 곱하기 십육의 이백칠십칠 승을 십칠로 나누었을 때 몫은 q 빼기 일이 되고 나머지는 구가 된다. 그게 맞는 말이야. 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이 모든 전반의 문제는 몫을 구하는 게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내버려둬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 이해 갔습니까? 자, 이백사 번의 답은 얼마? 오 번. 얘가